You say that something's got to give. You say it's one way to live. Yet you sit and wait for better days. I think we must push through the gray. Hold me.
출발해주세요, 기사님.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고마워요.
레이스 버스예요.
레이스 버스예요.
네. 그러면 내려요.
네, 내릴게요. 탔어요, 기사님. 디어레이크 가주세요.
네, 디어레이크 가는 아빠님. <laughs> 뛰어가는 아빠님. 디어레이크 가는. <laughs> 디어레이크 나와서요.
디어레이크 다 왔어요?
네.
고맙습니다, 기사님.
천만에요, 아빠님.
<laughs>
아니요, 좀 가지 마세요. 여기 계속 있어요.
기사님, 이 버스 어디 가는 거예요?
아무데도 안
아무데도 안 가요? 저 mountain 가고 싶은데요. Mountain에 좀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
안 돼, mountain 버스가 됐으니까요.
Mountain 버스가 됐어요?
네, 이제 mountain가 줄게요.
네, 고맙습니다. 탈게요, 그럼.
네.
타자. 탔어요.
Mountain에 왔어요.
Mountain에 다 왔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기사님 고마워요.
네.
이제 내려요?
네.
네.
Railing을 잡고 내려요.
Railing을 잡고요.
네.
조심조심 이렇게 내려갈게요.
<laughs> 근데 이거 수건이 잘하지 않네요.
떨어졌네요. 아, 주워준 거예요.
선수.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기사님. 멋진 기사님이네.
Let me be the orchid, yeah. Have me every second will be the Your kiss.
지민아 자는 거야? 집에서는 안 자고 밖에 나오니까 자는 거예요? 한 손은 왜 이렇게 들고 자요? 아이, 예뻐라.